야, 한 칸만 뜨면 돼. 한 칸만. 진짜 제발. 그냥 10번 중에 한 칸만 뜨면 돼. 제발. 잠깐만. 야, 이거 한 땀 한 땀씩 가는 게 맞잖아.
싸늘하다.
잠시만 여러분들, 나 옷 좀 갈아입을게요. 잠시만요. 너무 옷에서 좀 향긋한 냄새가 나가지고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네, 옷에서, 아, 뭐야, 씨. 안 갈아입었네. 잠시만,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아, 옷이 좀 작다 이거. 아, 작다 이거 약간. 유도 노출이 정지가 아니냐. 아, 그러면은 아예 뭐 몸 좋은 사람만 깔 수 있습니까? 예? 통장에 100억이요. 통장에 100억 있다고 해줘. 그래, 그냥 이렇게 된 거 이미지 한번 바꿔보자. 씨부레 거 그냥. 어? 아, 1000억 있어요. 예. 계정 잔액이 결제 미만입니다. 딱 통장에 여기 10,000원 있었구나. 다른 걸로 할게요. 예. <laughs> 아니 천천아, 뭐가 자꾸 창수마리 패트야. 아, 병신 새끼 어그로 존나 있네. 너 일부러 놀리냐 임마? 어? 이 임마 공지사항이 이거야 임마. 이게 한 달 전 거였어 임마. 이 병신 새끼야. 왜 이렇게 맘 아프게 꼭 팩트 확인을 받아야겠니? 내 마음을 후벼 파야 되겠니? 꼭 그렇게 나를 상처를 줘야겠니? 그냥 없다고 생각해주면 되잖아. 씨발. 씨발 진짜 마음이 안 좋네 씨발. 창수한테 1억 5천 빌려줬니? <laughs> 아이 씨, 돈이 있어야 가지 씨. 캐릭은 누가 주냐? 그만해! 패키지도 지금 족같은 거 14분째 패키지도 하나 제대로 지금 한도 차가지고 못하고 있는데 10분째 쩔쩔매고 있는데 불알부로 쳐 캐릭 사가지고 다 끼들 다 죽여버릴 테니까 이 개빨 새끼들 그냥. 어? 아, 마 진짜 갈게! 인생 걷게! 10년 할부로 한번 줘봐. 또 카드. 하... 그리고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이 있으니까 이번 주 일요일이죠. 형들 8월 3일날 그날은 아마 제가 방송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솔직히 좀 제 방송이 화질이 좀 안 좋잖아요 여러분들. 그날 게임컴으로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. 사양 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좋은 건지 좀 여러분들 좀 봐줘요. 이거거든 형들. 아, 이거면 진짜 좋은 거죠 형들. 이거면 한 3년은 쓰지 않냐 형들? 그래픽이 진짜 좋아질 거야. 대신 여러분들 캠은 안 바뀌어요. 그리고 마이크도 바꿀 거야. 이거 되게 오래된 거거든 형들. 지금 세팅이 5년 된 거예요 정확히. 씨발 뭐 그래픽카드가 근데 어떻게 500만 원이야? 말이 되냐 이게? 리니지 한 달 패키지보다 싸다. <laughs> 정확합니다. 패키지 하루 안 사면 되긴 해. 문양의 조찌거리를 한 90만 다이아 했거든요. 그거 안 하면 컴퓨터 3대 산다. 와. 아, 토템은 여러분들. 어? 뭐야? <laughs> 야, 이거 뭐야 씨. 토템 5개.
아, 나 이거 누르고 싶지가 않다, 씨. 나 존나 무섭다 진짜. 토템에 제가 아시다시피 또 1억을 쓰지 않았습니까? <laughs> 진짜 그때 왜 이렇게 미쳐 있었는지 몰라. 야, 이거는 근데 씨 존나 싸다. 이게 어떻게 500원이냐 이거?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거는. 아니 500원은 이건 뭐 사야 되는 거 아니야? 나 씨 3,000원 주고 했는데. 봉죽 3개 들어가는 거잖아. 590원까지는 내가 봤을 때 할만하다고 보고. 야야 요거까지 더 안해, 더 안해. 그냥 또 뚫어놨는데 씨, 어떻게 저걸 안 하냐. 아, 막 억지로 막 눈 돌아가가지고 막 그런 건 안 해요. 내 스타일 아니고 호구 아니에요. <laughs> 무섭네. 30%. 떴네. 25% 두 개 들어가고. 어? 이 새끼들 일부러 일어나. 맛보기 하려고 쌍놈의 새끼들. 아, 이 싸게 사놓은 거. 요거 토템 하나만 더 있으면 하나만 더 사자, 탭에. 예? 예. 하나만 더 사자. 아니, 더 안 해, 이제. 안 해, 안 해, 안 해. 의미도 없고. 하, 매물이 좀 더 있나? 잠깐만. 몇 개 있지? 아, 참자. 참자, 참자. 아, 막 존나 하고 싶다. 참아야 돼, 참아야 돼. 아, 진짜 문양 모르겠어요, 형들. 문양 존나 절어 있어요. 주말에 뒷문양 했는데 또 실패했어. 족같아요. 아, 문양이 좀 잘 떠야 되는데 진짜로. 문양이 왜 이렇게 안 뜨냐. 야, 더 안 하고 딱 10번만 할게 그냥. 나 진짜 이 호구처럼 안 해요. 나 지쳤어. 딱 10번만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더 안 할 거야. <coughs> 내가 지금 다이아로 눌렀어요? 아니야, 뭔 소리야. 아, 왜 그래요? 왜 그래요? 굴지 마세요. 하, 진짜 쉽지 않네. 아, 막 이제 진짜 문양 벗어나고 싶다. 어? 야! 씨! 뭐야 이거? 아, 뭐야 이거 씨. 야, 이거 진짜. 와, 씨, 이거 아깝다. 야, 이거 너무 아깝잖아. 아, 우리 멤버십 감사합니다. 야, 이거 진짜 이거 나 놀리는 거 아니야? 아, 진짜 딱 한 칸만 진짜. 아, 이거 쓸까? 아, 씨. 막판에 9칸 뜬 거야? 아, 내 가능성을 좀 본 거 같기도 하고 이거. 좀 가능성을 봤어. 나 여태까지 문양하면서 처음이에요. 여기 끝에까지 간 거. 이게 저기 9칸을 갈 수가 있지? 아, 어차피 여러분들 이게 풀문양이 아니면 의미가 없다. 아, 씨, 아까 떴어야 되는데 그죠 형들? 네, 너무 슬프다. 오, 좋다. 빨리 침착하자. 침착해 수삼아.
제발 한번 렌트 한번 더 줘라. 그렇지, 좋아 이거. 오! 오! 뭐야? 된 거 아니야?
DJ.
뭐야? 야, 씨, 잠깐만. 야, 한 칸만 뜨면 돼. 한 칸만. 진짜 제발. 그냥 10번 중에 한 칸만 뜨면 돼. 제발. <laughs> 잠깐만. 야, 이거 한 땀 한 땀씩 가는 게 맞잖아. 5회로 가라고? 아, 무슨 5회야, 형들. 그냥 한 번씩 갈게. 확률 올려야지. 이걸 어떻게 하나씩 가냐. 왜 그래? 확률을 조금이라도 올려야지. 5회를 가야 확률이 좋다는 거는 무슨 말이야. 하, 진짜 씨발 무서운데 이거. 믿을게요. 아니, 하나씩 가도 될 것 같은데. 아, 나 불안하다 이거. 제발!
싸늘하다.
아, 진짜 존나 아쉽다. 야, 이거 진짜 너무 아쉽지 않나요? 와, 이걸 실패하네. 와, 야, 이거 진짜 좀 아깝다 형들, 그지? 아, 방송각이 아니라 다 오해하라고 하니까. 아, 마봉팔 저 시벌 새끼가 또 재능 얘기하고 있네. 병신 새끼. 야, 인마, 무슨 문양의 재능이야 임마. 너 그만해. 족같은 소리 하지 말고. 밥맛 떨어지니까. 저 새끼 저번에도 저러더니 재능 얘기하고 있네. 이게 무슨 재능이야. 재능은 씨. 쳐 누르기밖에 안 하는데 무슨 재능 이게. 문양의 무슨 재능. 어? 아, 진짜 존나 아쉽다. 아, 정말 화가 나. 그냥 개
DJ.
그렇지.
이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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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풀무장! 달성! 풀무장! <laughs> 야, 몇 칸 뜬 거야? 야, 몇 칸 뜬 거야, 이거? 11칸? 와, 포인트까지 벌었다. 미안해. 아까 내 재능이, 미안합니다. 재능이라 그래서. 재능 없다 쳐. 야야, 이거 가자. 이거 두 번째까지가 엄청 좋거든? 형들? 이거 할게. 10%거든. 쉽게 가자, 제발. 야, 쉽지 않다. <clears throat> 아, 형들 스펙업 전문가야. 아우, 앞으로 풀문양을 찍었어서 4단계까지 뚫었던 사람이야. 뜨잖아! <laughs> 뜨잖아. 이게 빨리 뜨면 돼요. 첫 번째 건 의미 없고. 그냥 씨, 다시는 안 한다. 아, 이 씨, 진짜 이게 말이 되나 이게? 귀신 들렸나 이거? 아, 왜 이렇게 안 되지? 게임마다 왜 다 안 되냐 이게. 희한하네. 이게 진짜 존나 열받네 진짜. 아, 막. 아. 몇 번 만에 떴죠? 몇 번 만에 떴나요? 몇 번 만에 떴죠? 아, 존나 빡세다. 야, 진짜 세다. 그냥 씨, 다시는 안 한다.